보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경기 빠르게 준비됩니다. SAISAK과 유강이고요.
와.
30과 16. 유강 선수가 어린 선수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야.
16인지는 몰랐습니다.
<laughs>
예.
야, 이거 SAISAK 선수 경험으로 커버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대만에서 굉장히 떠오르고 있는 선수거든요.
예.
유강 선수가.
아, 그리고 사진 찍은 포즈부터 자신감이 보이네요.
네.
패기.
SAISAK 선수는 게임한 지 오래됐어요.
네. 그쵸.
굉장히 좀 오랫동안 봤던 선수고. 경기 준비됐습니다. SAISAK과 유강이고요. 킴벌리와 루크입니다.
백! 대단한데요, 반응이.
바로 아주 강렬한 시작을 보여주고 있는 유강이에요.
지금 보니까 유강 선수가 블래스트를 던질 때 상대가 이제 parry를 할 것 같으면은 일부러 약으로 던지는 것 같아요.
잡기. 결국에는 킴벌리는 그 가드를 많이 안 하고 상대를 두들기면서 이제 끝내는 게임들을 해야 돼서 본인의 가드 턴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냥 괴롭거든요.
네. 아, 이거는 번아웃이 돼서 굉장히 안 좋아졌죠.
예.
SAISAK.
결국엔 무적기가 없는 캐릭터라 지금 1레벨 지르기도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네.
느려서.
사실 유강 선수가 1레벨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게다가 약손 깔아놓으면 또 맞지도 않아가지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점프 강손 찍혔고요.
아, 점프 강손.
임팩트로 마무리하고 있는 유강입니다.
유강 선수가 공격을 할 때 한 번씩 중간에 쉬었어요. 1레벨을 쓰란 얘기였거든요. 퍼펙트.
야, 중손, 약손, 강손.
타이밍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은 약간 whiff punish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니까 본인이 콤보를 바로바로 변환을 하거든요.
네. 지금 유강 선수는 기회가 되면은 3레벨을 맞출 겁니다.
아, 갔어요. 이거 유강 선수 공격력 장난 아닙니다.
왜 혼자 게임을 하고 있죠?
16살이에요, 유강.
마지막까지 노림수 정말 좋았고요. 잡기를 많이 심어놨기 때문에 잡기를 안 누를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세트 바로 갑니다.
SAISAK 위기예요. 잡기.
SAISAK 선수가 제대로 콤보를 때린 게 없어요.
거의 뭐, 그러니까 킴벌리가 공격하는 걸 못 본 게, 일단 킴벌리 공격을 하면 세공수리검을 던져놓고 뭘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장면이 없었죠.
네. 그쵸? 이제 시작합니다.
가져가죠. 예, 여기서 하나 던지고
예. 아, 이거 반대로 넘어가서
수리검 너무 아까운데요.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두 개 다 쓰면 그 다음에 또 세 번, 네 번,
네. 세 번. 네 번. 설마. 아, 야, 뛰었어요.
아이 중량! 이것이 바로 16살의 패기. 그리고 심리전 2레벨 이거 데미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거 마지막 다 봐야 되는데 마무리가 됩니다.
야, 유강! 누구한테 게임을 배웠나요?
<laughs> 정말 잘 배웠네요. 연속 잡기.
중중.
잡기 낚시 안 통했고요.
예.
아, 중발 확인 좋습니다. 많이 밀어냈는데 아, 대공이 아쉽죠.
지금 보면 점프 강손이 계속 찍히잖아요. 지금 SAISAK 선수가 앉아 강손하고 있어서 그렇거든요.
맞습니다.
앉아 강손 대공이 안 되면 결과적으로 대공기로 쳐야죠. 근데 게이지를 소모를 한단 말이에요. 안정적으로 치려 그러면 킴벌리는 지금 부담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왜 계속 뛰는데 대공 커트가 안 되죠?
CA는 갖고 있는데 게이지도 갖고 있는데 지금 오히려 밀리고 있는 건 SAISAK 선수 같거든요.
방금도 잡기 눌렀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이렇게 번아웃 주면 이게 역전각이 나옵니까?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슬램덩크 완벽한 경기 펼치면서 다음 라운드로 향하는 UGANG입니다.
슬램덩크!
UGANG!
유강의 게임이었네요. 아, 연속 잡기부터 시작해서 SAISAK 선수의 멘탈을 부셔놨습니다.
야, 이거 킴벌리 유저들이 보면 눈물을 쏟을 만한 매치업이었거든요. 지금 UGANG 선수가 그걸 정확히 파악을 해서 점프 강손을 굉장히 일찍 눌러주면서 앉아 강손으로 대공 치지 마!
네. 그쵸?
그러면은 너 이거 맞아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이런 생각으로 그냥 들어간 거라서
와, 사실은 킴벌리가 안장강손 대공을 치고 이후 심리를 좀 유리하게 풀어갔어야 되는 장면들이 좀 있었는데 좀 SAISAK 선수는 루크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SAISAK 이렇게 오늘의 여정은 끝났습니다.